논란의 <laughs> 논란의 여지가 있을 수 있지만 여러 이유로 모스크바에 갔습니다. 사실 진짜 가고 싶었던 곳이기도 했고 여러 가지 정보를 봤을 때 안전하다고 느끼기도 했고 또 원월드 마일리지를 쓰기 위해서 갔습니다. 되게 저렴하게 갔다 왔는데 6일 동안 총 소비 금액이 거의 180유로 플러스 10달러 정도? 하루에 뭐 3만원 이하로 썼다 봐야 될까요? 3, 4만원? 뭐 교통비, 숙박비 다 포함해서 이 정도면 괜찮다는 생각이 들었고 의외로 인종차별이 없고 노숙자가 없고 치안이 좋다라는 건 되게 장점이었죠. 노숙자는 <laughs> 다 뒤졌거나 잡혀간 거 아닐까요? 이 추운 날씨. 애초에 러시아는 다민족 국가고 한국에도 사는 거 보면은 인종차별이 별로 없는 것 같고 특히 여기 의외로 구소련 국가나 중국 같은 데서 관광을 되게 많이 왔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날 보고 중국인이라고 생각을 한 게 아닐까 싶어요. 이 전쟁이라는 거 굉장히 웃긴 게 한국인 입장에서 러시아 전범국이고 가면 안 된다 생각을 하지만 미국도 굉장한 전범국이거든요. 근데 이미지도 있고 우리나라의 관계도 있고 미국엔 많이 가는데 사람들이 그건 생각 안 하잖아요. 그 우크라이나에서 러시아로 가려면 비행기로는 최소 3시간 이상, 버스로는 13시간 이상이 걸리거든요. 그렇게 멀리 있는데 아무래도 러시아에 대한 인식이 서방과 친한 우리나라에서 안 좋긴 한데 이것도 다 너무 서구 중심적이다라는 걸 말하고 싶었고 또 한국이 망한다 망한다 하지만 결국엔 이 한국에서 원화로 돈을 벌고 해외로 투자를 하는 게 가장 좋겠다라는, 가장 덜 고통적이고 성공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고 상트페 거리가 너무 예뻐서 이게 또 파리를 리마인드하게 만들고 또 상트페 그 박물관과 궁전이 너무 화려해서 베르사유 안 가도 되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굉장히 많았습니다. 문득 자다 깨달은 게 무엇을 위해 사는가 또 중요하지만 어떻게 살 것인가 이게 더 중요하다. 그 목표를 이루는 과정에 있는 어떻게 살 것인가 라는 것이 충족이 돼야 목표를 이룬 후에도 공허한 삶이 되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그래서 틈틈이 하고 싶은 걸 해야 돼요. 진짜. 그것이 바로 내가 삶을 사는 태도인 것 같아요. 소확행, 인간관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고 삶을 조금 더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거요. 어린아이처럼.
이 러시아 놈들 삐까번쩍 하더라고요, 의외로. 개새끼. 러시아 사람들은 되게 친절하고 가끔 하루에 한 명씩 억소리 날 정도로 예쁜 사람도 보고 좋아요. 근데 다만 약간 타인에 대한 배려가 조금 부족해 보인다? 영어를 안 쓰니까 오히려 스페인계 나라들보다 더 힘들었다. 왜냐면 스페인어는 같은 알파벳을 쓰고 비슷한 단어가 있긴 하니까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친절하다라는 생각은 많이 들고 내가 헤매거나 모르는 거 있으면 잘 알려주려고 하고 젊은 사람들은 영어 잘하고 그런 것이 좋았죠. 발레 보고 싶었는데 못 봐서 좀 아쉽지만 이거는 로열 발레로 보는 걸로 하고 세상에 모든 거를 충족할 순 없어요, 사람이. 안 그래요? 하지만 내가 원하는 걸 충족하기 위해 노력을 해야겠죠. 여기서 또 엄청나게 기다리다가 늦게 늦게 탔어요. 근데 이놈의 러시아는 보안 검색이 너무 철저해가지고 지하철 타는데도 한 번 하고 또 공항 가는 그 문 앞에서 한 번 하고 공항 들어가서 티켓 끊고 들어가서 한 번 하고 들어가서 한 번 더 하고 또 타기 전에 한 번 더 하고 거의 뭐 총 세네 번은 기본적으로 하니까 이게 은근 귀찮아요. 러시아 여행은 그래도 가볼만하다. 이거 참 너무 이기적이지 않나요? 한 명이 이거는 전쟁이 아니라 침략이고 이 모스크바 사람들은 그냥 아무런 상관없이 평화롭게 지내는 거 보니까 너무 강대국이 약소국에게 하는 침략 행태가 좋아 보이진 않았다.